2022년 8월 17일 수요일 오전 9시 50분경 나는 사진 촬영 시 주로 사용하는 장비 세팅을 위해 양수리로 가고 있는 도중 워커힐 앞 강변 도로를 지나면서 멀리 팔당대교 쪽이 갑자기 시커먼 먹구름으로 덮이는 현상을 목격했다. 잠시 후 토평 톨게이트 앞을 지날 즈음 갑자기 하늘에서 쏟아붓는 듯한 소낙비, 그야말로 하늘에 구멍이 뚫렸고 양동이로 퍼붓는 상황, 도저히 감당이 되지 않는 폭우였다. 삼패 사거리와 덕소를 그야말로 수마와 전쟁을 치른다는 정신과 자세로 온 신경을 집중하고 통과했다. 우여곡절 끝에 팔당대교 앞을 도착하니 그 장대 같은 소나기가 다소 잦아드는 듯 싶더니 강 건너 산 기슭과 팔당터널 쪽에 운해가 생기는 듯 보여 많은 걱정을 다하였던 마음을 다소 진정을 하고 팔당터널로 진입을 하였다. 나는 근 30분 동안의 폭우로 인한 악몽의 시간 속에서 10시 20분경 팔당터널 중 마지막 터널인 봉안터널을 빠져나오면서야 그 악몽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다. 그래도 빨리 그쳐준 소나기 덕분에 다소 시간이 지연되었지만 계획한 일정을 마무리하고 나니 금방이라도 온 세상이 폭우에 잠길 것 같던 불과 두세 시간 전의 일기 상황은 정반대로 전개되었다. 하늘에는 활기가 넘치는 뭉게구름이 피어오르고 파란 하늘은 온 세상에 희망을 주는 듯 싶다. 청평 쪽에서 흘러내리는 북한강 줄기에서는 젊은이들이 수상스키 등 물놀이로 피서를 즐기는 모습이 너무도 활기가 넘치고 보기가 좋다. 젊은 시절 10여 년 동안 수상스키를 즐기기 위해 러시아워를 피해 새벽이면 청평으로 차를 몰았던 젊은 한때의 추억이 주마등처럼 눈앞을 스친다.
나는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이 아름답게 수놓아진 풍광을 보면서 귀가를 하며 같은 날 불과 몇 시간의 사이에 일기조화로 지옥과 천당을 오가게 하는 조물주의 능력에 또 한 번 찬사를 보낸다. 변화무쌍한 일기의 하루를 겪으며 세상 만사는 항상 어려움이 있으면 그 뒤에는 걸맞는 즐거움이 따라온다는 그 이치에 마음을 다스리며 이 순간에 한 인간으로서의, 아니 대한민국의 한 일원으로서 간절한 바람을 가져본다. 몇 년째 온 세계를 암흑의 장으로 만든 코로나 사태와 이런 와중에도 자신의 영달만을 위하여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온갖 추태를 다 보이고 있는, 차마 눈뜨고는 볼 수 없을 정도의 일부 정치인들의 행태. 이 또한 오늘 조물주가 일기 상황에서 보여준 갑자기 발생한 칠흑과도 같은 소나기 먹구름 막대가 한순간에 해소되어 그 뒤를 따라 파란 하늘에 희망의 뭉게구름이 피어나듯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그래도 해피엔딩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본다. 정치인 각자 모두가 내 나라 대한민국만을 위하는 충정심으로 바꾸어 가슴속에 다져주기만 한다면 국민 모두가 함께 화합된 위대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본다.